다음 낚싯대와 릴입니다. 옛날 찌낚시가 선호하기 전에는 선배 조사들이나 저도 릴 찌낚시를 하기 전에 민장대로 낚시를 했습니다. 볼락을 잡는다든지 망상어를 잡는다든지 뱅어돔을 잡는다든지 감성돔을 잡는다든지 모든 릴 찌낚시, 원투 낚시 빼놓고는 릴 찌낚시를 하기 전에는 민장대로 맹낚시도 하고 찌를 달아서 낚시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제는 세대가 발전하고 첨단 어떤 그런 문화가 발전함에 따라 낚시도 발전이 되어서, 물론 일본이 먼저 시작했지만 우리나라도 많은 발전을 해서 일본의 거의 같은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조법은 우리가 앞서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장비를 갖춤으로써, 어떤 장비를 갖춤으로써 자기가 낚시를 할 것이냐에 따라 낚싯대를 구하게 됩니다. 우리가 즐기는 낚시, 그러니까 민장대 낚시 또 선호하면서 어떤 그런 걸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만, 지금은 릴 찌낚시에 대한 어떤 강의이기 때문에 릴과 낚싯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낚싯대를 구입하실 때 어떤 분은 좋은 낚싯대를 쓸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또 나쁜 낚싯대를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낚시를 처음 시작하면서 꼭 좋은 비싼 고가품의 어떤 낚싯대를 구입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처음 낚시를 하실 때는 선배나 후배들에게, 또 먼저 하신 조사님들에게 낚싯대를 하나 받는다든가, 아니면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저렴한 가격에 어떤 낚싯대를 구입하시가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초리대를 부숴버리지 않을 그런 정도 수준까지 왔을 때는, 아, 이것이 나의 취미가 맞구나 할 때는 그때는 조금 더 좋은 것을 사시기 바랍니다. 구입하시고 너무 처음부터 무리하게, 또 너무 처음부터 남보다 앞서가려는 그런 것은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릴도 마찬가지입니다. 릴도 이제는 많은 전에는 많은 일본 제품을 많이 썼지만 국산도 많이 나오고, 또 여유가 되시는 분은 또 일산을 구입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사실 그 기계가 좋기 때문입니다. 종류가 많이 있으니까 항상 구입하실 때 선배 조사나 여러 먼저 하신 분한테 물어보시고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은 저 경험으로 봐서 저도 초보 시절이 있었고 저도 중급 시절을 지나면서 여러 가지 장비를 집에 보면은 못 쓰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다 이 분배를 했지만은 드리고 또 없애고 했지만 사실 모를 때는 누가 이렇게 충고를 해주면은 한 가지를 사면은 그 가격으로 충분히 살 수 있는데 너무 많은 모르고 산 장비가 고가품의 서너 배가 넘는다는 걸 꼭 염두에 두시고 먼저 하신 분들한테 어떤 조언을 하신다면은 경비를 아껴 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장비를 구입하실 때 필요 없는 거는 안 사시는 게, 안 구입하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선배 조사한테 꼭 조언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낚싯대 구입하는데 여러 가지 어종이 있습니다. 감성돔, 참돔, 뱅어돔, 많은 낚시 장르가 있지만 거기에 맞는 낚싯대를 구입하셔야 됩니다. 우선 초보자, 초심자가 하기 위해서는 우선 감성돔 릴 찌낚시에 대한 장비 구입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낚싯대를 구입하실 때 연질과 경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1호에 5m, 1호에 5.3m. 우리가 그 낚싯대 손잡이대에 보면은 1호에 53, 1호에 50, 08에 53, 08에 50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은 호수와 낚싯대의 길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구입하시는 게 1호에 53 정도를 구입하시면 가장 무난하실 겁니다. 오히려 또 키가 좀 작으신 분이나 또 내가 가벼운 걸 원하신다면 1호에 50으로 5m짜리를 쓰시면 무난하실 것입니다. 낚싯대가 어떤 종류가 많습니다만은 가장 기본적으로 호수를 구입하실 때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1호대입니다. 1호대는 다른 분들은 제로대를 원하시는 분도 있고 06대를 원하시는 분도 있고 08대를 원하시는 분이 있고 또 1호를 넘어서 1.25, 1.55, 2호를 있는데 여러가지 우리나라에 맞는 기본적인 감성돔 낚시는 1호대가 가장 무난하고 경제적으로 또 부담이 없는 걸로 생각합니다. 낚싯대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각 회사마다 좋은 제품도 있고 저렴한 제품의 어떤 합당치 못한 제품도 있습니다만 이 자리에는 어떤 제품을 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제품을 권하지는 못하지만 10만원에서 100만원을 호가하는 그런 낚싯대도 있습니다. 우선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초리대를 불어먹지 않을 정도만 된다면 두 번 사지 않게 조금 고가품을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20만원에서 40만원 정도 사이에 구입하신다면 아주 훌륭한 대를 구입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낚싯대는 경질과 연질이 있습니다. 옛부터 저는 경질을 써왔습니다만 또 연질을 선호하시는 손맛 위주로 낚시하시는 분은 연질로 많이 쓰십니다. 감성돔이 크기가 좀 작다고 생각하실 때는 어떤 그런 위치에 지역에 갔을 때는 연질을 쓰시면 또 한 호수를 낮춰 쓰시는 분도 있고 또 그런 어떤 손맛 위주로 낚시를 하시면 재미를 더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대물 위주로 낚시를 하신다면 경질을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비의 어떤 그걸 절감을 하신다면은 두 대를 구입하실 수 없다면은 경질을 사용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릴을 구입하실 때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스피닝 릴과 LB 릴이 있습니다. 스피닝 릴은 드래그로 조절을 할 수 있고 LB 릴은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요새는 더욱 발전이 되어 가지고 드래그 릴과 LB 릴이 같이 겸용으로 되어 나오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장르가 여러 종류가 있지만 어떤 형편이 되신다면 좋은 제품을 구입하시는 거는, 릴에 투자하시는 거는 제가 마다하지 않습니다. 좋은 것을 구입하시기 바라고요. 또 국산도 그에 못지않는 또 기계가 나오고 또 어떤 많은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다만 어떤 제품을 선택하라는 어떤 상호를 말씀드릴 수 없는 게 안타깝고요. 만약에 개인적으로 이런 문제는 이메일이나 어떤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써본 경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릴에 우리가 고유 호수가 있습니다. 각 회사마다 조금씩은 틀리나 감성돔 낚시와 참돔 낚시, 병어돔 낚시, 또 이런 낚시 장르에서 줄 감기기 위한 어떤 그런 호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성돔 낚시에 가장 적합한 것은 2.5나 3호가 150m 감기는 릴이면 무난합니다. 참돔이나 어떤 그런 대형 본류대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200m를 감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릴을 사용하시면 되고, 릴을 구입하실 때 보면은 릴 부분에 몇 호에 몇 메다를 감을 수 있다는 게 제원이 적혀 있습니다. 꼭 그것을 참조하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